안녕하세요, 윤호입니다. 납량특집 늦은 새벽녘에 느껴지는 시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제가 이거 최근에 경험한 건데요. 제가 어, 늦은 밤 시간에 어머니를 여동생한테 모셔 여동생네에서 데리고 오고 어머니한테 밥을 차려드리고 난 후에 어머니가 저녁 늦은 어, 저녁 드라마를 보고 계실 때 저는 유튜브 업로드를 합니다. 그리고 어머니께서 밤에 어, 잠을 청하러 들어가시고 난 이후에는 온 방 안에 불을 다 꺼놓고요. 제가 노트북을 켜놓고 좌식으로 된, 아, 안, 좌식으로 어, 일명 아빠다리를 해가지고 어, 약간 허리를 약간 좀 구부린 상태로 어, 그날 다음날, 그러니까 아침에 해가 뜨면 어, 해야 될 어, 유튜브 업로드 어, 수집 사, 사진 및 어, 영상 수집 작업을 하고 있을 때였는데요. 늦은 새벽녘에 어머니도 새벽 운동을 가시고 어, 그날 할 자료 수집하고 유튜브 업로드하느라 밤을 지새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환히 켜진 노트북 옆 거울이 하나 조그맣게 있습니다. 근데 자꾸만 누군가 쳐다보는 듯한 의식을 하게 돼서 자꾸만 되돌아 뭐 고개를 돌려서 보게 되더라고요. 근데 그럴 일은 특별히 못 느꼈는데 이상하게 그날따라 그게 느껴진 거예요. 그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마치 어떤 일본 귀신 심령 영상 방송에서 한 여자애가 거울 삼분할 된 거 보다가 어머니를 계속 뒤돌아보다가 마지막으로 한번 더 돌아봤을 때 그 거울 속의 여자가 가만히 멈춰서 그 여자를 막 보고 있었던 거. 나중에는 그게 뭐 조작이다 뭐다 해서 말이 많아서 좀 있었던 건데 자꾸 그때 그 느낌이 자꾸 생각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누군가가, 여러분 옛날에 그런 말 있지 않았습니까? 누군가 자신을 막 응시하는 것 같고 찾아보는 것 같다 싶으시면 뭐 마치 어? 그곳에 누군가 나를 응시하는 거는 그 귀신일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잖아요. 그리고 제가 유별나게 느꼈던 게 뭐냐면요, 작업 수집 자료를 하거나 유튜브를 업로드할 때도 안 아팠던 병이 하나 생겼는데요. 특히 제가 납량 특집에 관한 이런 사진이나 아니 사진에 관한 이런 작업 보정을 하거나 막 그럴 때는요, 마치 어깨가 여기가 요 목덜미에 있는 어깨가 엄청 아픕니다. 제가 그렇게 심하게 뭐 오랫동안 무리하게 일을 한 것도 아니었는데 마치 어 그런 느낌이었어요. 마치 어, 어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. 어렸 옛날에 그런 뭐지 무슨 얘기였지? 그 어떤 남편이 아이와 같이 엄마랑 셋이 살고 있었는데 어머니랑 매번 아버지가 그 돈 문제에서 많이 싸우고 있을 때였습니다. 아이는 아직 어렸고요. 너무 심하게 싸우다 보니까 어느 날 남편이 부인과 잠깐 나가서 이야기를 하자고 합니다. 그리고 부, 남편이 부인을 죽이게 되죠. 그리고 어깨에 들쳐업고 나가서 그 어머니를 낭떠러지에 떨어뜨려 죽이고 말죠. 근데 아니나 다를까 아이가 일주일이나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엄마를 찾지 않는 겁니다. 울지도 않고요. 그래서 일주일 이후가 지나고 나서 아이한테 물어보게 되죠. 너는 왜 엄마가 요새 안 보이는데 왜 엄마에 대해서 안 찾니? 그랬더니 아이가 그랬죠. 아빠, 엄마는 아빠가 안고 업고 계시잖아요, 항상. 근데 오늘은 엄마가 아빠를 많이 화난 눈빛으로 쳐다보는데요. 순간 이걸 보면 뭘 느꼈는지 아십니까? 마치 제 어깨 위에 이 극심한 통증을 주는 귀신이 있는 게 아닐까. 그런 거 있잖아요. 왜 귀신 이야기나 괴담 얘기를 하게 되면 마치 자신의 얘기를 하는 것 같은 귀신이나 원혼이나 원념이 자신에게 들러붙기도 한다고 그러잖아요. 어, 지금도 막 낮인데도 불구하고 막, 막 한쪽 팔이 탁사해뒀네요. 그리고 그날따라 어, 잠을 청해도 자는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날 점심때쯤에 어머니는 여동생네 갔고 혼자 남은 저는 다시 장을, 잠을 청했는데요. 그런데 갑자기 저는 제 납량 특집으로 올렸던 글 중에 폴터가이스트 현상에 대한 경험을 이야기했던 적이 있습니다. 일명 샤시문이 덜컹거림과 어, 어머니 방문이 느닷없이 덜컹거린다는 걸 느꼈던 적이 있었죠. 그에 대한 영상은 따로 있으니까 그거 찾아보시면 될 겁니다. 어머니의 방문 문고리에 덜컹거림에 무서움과 두려움에 떨었었습니다. 그게 진짜 제 첫 절정이었습니다. 하루 동안 겪었던. 근데 그날 제가 납량 특집으로 그 브이에이치에스 백 편 첫 회 분량과 그리고 납량 특집으로 관한 이야기들 괴담을 엄청나게 많이 양상해서 업로드 파일을 만들고 양생해 나갈 때였거든요. 그날 이후에 제가 밤에 방부를 끄고 잘 때쯤에는 무조건 거울을 무조건 다 돌려놓고 봅니다. 탁상이건 걸려있는 거울이건요. 근데 음, 저는 참고로 기안도 없고 귀신의 소리를 듣는 능력도 없습니다. 영적인 흐름을 전혀 느껴본 적이 없습니다. 제가 실제로 귀신을 본 건 딱 한 번이었습니다. 딱 한 번. 제 납량특집 이야기 중에서 그 고독사한 귀신을 어, 일주일 전에 미리 만나봤다는 거. 그거 빼고는 보지 못한 것 같아요. 거의. 그리고 가끔 이제 가에 눌렸거나 저희 집에 귀신이 산다 특집을 했을 때에도 어, 그 여자아이, 저희 집에 이게 구조 변경이 되고 나서부터는 여동생이 그 여자애가 떠나갔다는 걸 봤다는데, 그날 이후로도 거의 못 봤으니까요. 뭐 귀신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지 않는데, 함부로 무서운 경험이거나 함부로 무서운 이야기, 어, 심령 영상을 될 수 있으면은 많이 안 하고요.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단컷식으로 좀 하려고 합니다. 왜냐면은 가끔 그 누군가처럼 저도 가끔 이제 두통이 오거나 아니면 이렇게 어깨 통증이 많이 올 때가 있습니다. 마치 진짜 이 귀신처럼, 이, 이 사진 사파처럼 귀신이 제 어깨 위에 저렇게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, 아니면 어깨 위로 막 턱을 개고 있나? 오른쪽 목덜미 요, 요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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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쪽 라인이 겁나게 아픕니다, 진짜. 그리고 누군가 그런 게 있습니다. 예전에 어떤 일본 심령방송에서 그런 게 있었는데요. 방 안에 누군가 있는 것 같다 싶을 때 하는 행동입니다. 휴대폰을 딱 켜고요. 자신을 볼 수 있게 셀카 형식으로 한 다음에 한 바퀴 방 안을 눈 감고 이렇게 셀카, 셀카폰을 켜은 상태에서 한 바퀴 돌면은 그 원혼이나 원념이 찍힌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실제로 그게 영상 찍힌 게 나왔거든요. 너무 소름 끼치더라고요. 그래서 차마 제가 그걸 해보고 싶어도 못하겠더라고요. 왜냐면은 어머니가 항상 여동생 가, 집에 가, 그 집에 애들 보러 가고 나면요, 항상 제가 늘상 안방에 저 혼자 있게 되거든요. 근데 그 안방에서조차 너무 무서운 거예요. 예전에는 제가 티비를 잘 안 봤어요. 주로 유튜브나 뭐 게임 방송 하니까 게임 방송 보고 그랬었는데, 이제는 어머니가 가자마자 밥도 따로 혼자 안 먹습니다. 그냥 무조건 제 아버지가 어, 있으셨다가 하늘로 올라가셨던 마지막 임종을 맛보았던 이 방 안에서 저는 유튜브 방송을 합니다. 참고로 저희 아버지니까 저의 수호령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아버지가 저를 지켜줄 거라고 믿고서 저는 이 방에서 방송을 이렇게 하고요. 그리고 그 이후 시간에는 안방에 가서 옷을 깔끔하게 차려입고, 그리고 손도 깨끗이 씻고 마스크를 착용한 채 어머니를 모시러 여동생네 가서요. 쌍둥이 조카들의 목욕하는 모습도 보고 어, 어머니를 모시고 집에 와서 그제서야 뒤늦은 저녁 아닌 아침 점심을 포함한 음식을 먹고 온다고 합니다. 여러분, 가끔 여러분한테 목 뒤편이나 옆에서 아니면 어느 누군가가 분명히 자기는 혼자인데 누군가 있는 것 같고 누군가 자기를 찾아보는 것 같고 뭔가 모를 암시하는 그 시선이 느껴지신다면요, 절대 뒤돌아보시지 말고요. 함부로 사진을 찍지 마세요. 큰일 납니다. 큰일 진짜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제가 어, 무서운 경험이 있거나 함부로 그 무서운 이야기, 심령 영상을 될 수 있으면 예전과 다르게 하루에 뭐 열대 편씩 아홉 편씩 이렇게 무조건 미친듯이 업로드 안 하고요. 하루에 한두 개씩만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너무 무섭잖아요, 이게 진짜.
저도 그걸 느껴봤고요. 제가 웬만하면은 방에 불 다 꺼져 있어도요, 거울이 있어도 뭐가 있든 간에 함부로 이렇게 누가 날 쳐다볼 거라는 그런 느낌을 가져온 적이 없었거든요. 근데 그날따라 유난히 제가 심령 영상이나 심령에 관한 납량특집 무서운 이야기나 괴담 이야기를 어, 편집하거나 아니면 작업을 하거나 이런 사진 어, 수집을 할 때쯤에는 극심하게 어깨 통증, 이 목덜미 쪽 통증과 함께 아, 그날은 왠지 뭔가 누군가 볼 거, 보는 것 같은, 뭔가 예민해지는 그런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리고 간헐적으로 이제 저도 처음으로 최근에 폴터가이스트 현상을 느꼈고요. 아, 영적 능력이 이렇게 있지는 않은데 그 흐름이 자꾸 이렇게 느껴지려고 하니까 솔직히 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자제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은 누군가 본인을 이렇게 섬뜩 이렇게 지켜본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고개를 돌려보시겠습니까? 귀신은요, 밤에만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. 누구 말 따라 막 새벽 세 시 이후부터는 귀신의 문이 열려서 귀신들이 많이 오고 가고 한다는데, 어, 저는 새벽뿐만 아니라 저는 낮 점심시간 때에도 그런 폴터가이스트 현상을 최근에도 그것 때문에 경험을 했었고요. 아울러 될 수 있으면은 무서운 이야기나 아니면은 기담 혹은 무서운 동영상 영상을 제작을 하더라도 한 컷 한 컷 나눠서 하려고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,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지십니까? 나 홀로 있는데 말이죠. 그럼 함부로 돌아보시거나 사진을 찍지 마세요. 그것에 어느 한 원념이나 영혼이 찍힐 수도 있으니까요. 그리고 나는 분명히 멀, 제대로 앉아서 일 잘하고 있는데 느닷없이 어깨 통증이 온다든가 담이 걸린다 싶으시면요, 이렇게 고개를 치켜 올려서 올려다보지 마십시오. 그 누군가 있을지도 모릅니다. 지금까지 윤호의 납량특집 늦은 새벽녘에 느껴지는 시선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